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패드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도 사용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떤 제품이 괜찮을까 고민하던 중에 이번에 아이패드 신제품이 나왔다는 소식을 접해서 아이패드 에어 6 사전 예약을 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것도 있지만 아이패드 에어 6세대 사전 예약할 때 구매해야지 가장 저렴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바로 선택했어요. 저는 패드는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워낙 많이들 사용하기는 하던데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는지도 몰랐고 뚜렷한 목적이 있어야 사용하는 줄 알았는데 취미 용도로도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관심이 한번 생기기 시작하니 이것저것 보이게 되는 게 많아서 아이패드 에어 6 사전 예약했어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